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제가 원흥역에서 버스 걸어왔어요. 예, 그 새로 이사온 지하철 삼 호선 타고 원흥역에서 예, 걸어올 만한 거리이고, 에이, 조금 숨이 차고 더우면 구십오 번 구칠공사 번 타시고 예, 피릭스 앞에 오시면 되고, 여기는 어, 한양산장? 그렇게 유명하대네. 예, 꽃나래 다육식물 왔고, 원흥 꽃 도매 시장으로 새 보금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아졌고, 자, 뒤로 한번 보시면 맞아 맞아 거기 그 집이요. <laughs> 아유, 다남 할머니 수다에 홀랑. 에이, 그렇죠. 다남 할머니 수다에. 자, 그러면 오늘은 예, 여기는 그 고양 원흥 꽃 도매 시장에 예, 예, 뭐만 있어요? 다육이만, 선인장만 땡! 앞집에 옆집에 뒷집에 전부 다 예, 예, 우리가 늘 보고 있던 관엽식물, 예, 해충, 예, 식충식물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머, 야가 그렇게 이뻐요? 잠시만요. 지난번에 한번 봤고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를 보겠습니다. 자, 어머 세상에, 야가 무엇이라. <laughs> 아유 세상에. 저희 우리 대표님 하시는 말씀이, 아이 글램핑크는 이 맛에 키우지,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어머 세상에. 음, 그런데 제가 볼 때 이렇죠. 사이즈 잣대로 재야지. 자, 글램핑크 가격 일단 만원 마음에 들었어요? 어머 세상에, 그, 저기 도매시장이라고 하더만 가격도 좋네. <laughs> 에이, 사이즈가. 자, 그러면 한번 갑니다. 글램핑크. 자, 사이즈 갔어요. 오 세상에. 어머, 이 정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머 세상에, 얘는 잠시만요. 물도 안 빠져. 다남이 순 거짓말이야. 물 다 빠졌다고. <laughs> 어휴 세상에 이뻐요. 예, 지금 현재 종자포트이긴 하나, 종자, 종자포트이긴 하나 정말 멋지죠. 글램핑크 만원입니다. 괜찮았어요 구독자님들? 아유, 그리고 더 이쁜 아이 한 번만 더 보고 갈게요. 화이트 샴페인. 그래요, 화이트 샴페인. <laughs> 어머 세상에, 화이트 샴페인. 그래요. 어, 괜찮았어요? 어, 색감이요? 끝내줘요. 핑크핑크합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은 화이트 샴페인 만원 빵! 예, 만원 빵! 자, 그 다음에 글램핑크 만원 빵! 어휴 세상에. 어머 세상에, 그 도매시장에 오니까 막 물건도 많, 많기도 하지만, 아이 농장은 무슨 농장이야. 농장보다 더 많지. 왜냐면 한 농장에 가면 글램핑크만 천 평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유, 저기 잠시만요. 박스 어디 갔어? 어휴, 저기 박스에 서, 저기가 상호가 써 있어서, 이봐 이봐, 도매시장이니까 무조건 박스뜨기로 다 어, 와서 어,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한 번만 거래하시면 절대로 잊지 못하는 꽃나래 다육식물. 얘요, 지젤.
정말 예뻐요. 돈이 올라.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사천 원. <laughs> 아유, 지젤 사천 원 맞습니다. 아유, 합식하세요. 나도 요거 다섯 개 사서 합식했는데 정말 예뻐요. 음, 지젤 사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머, 세상에, 티엠 요새 아주 그냥 티엠이 난리 났네. 오, 이뻐요. 티엠 만 원이요? 괜찮았어요? 아유, 이뻐라. 음, 시끄럽다. 다남이 오늘 목소리가 커졌다. 어, 사이즈 잴게요. 자, 이렇게 두, 한 집에서 같이 있으니 너무 좋죠. 자, 티엠, 티엠 요 정도 사이즈 같죠? 그 다음에 요거. 에이, 그러니까 누구 집이 비싸다 싸다는 못해. 사이즈가 대빵 큽니다. 아니, 대빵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더 큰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자, 티엠 만 원. 어우, 좋아요. 끝내줘요. 대단해요. 자, 그 다음에 얘요. 아마빌레? 어머, 세상에, 양 얼마요? 이렇게 대빵. <laughs> 자, 티엠 만 원에 비하면 아유 얼큰이, 아유 얼큰이. <laughs> 자, 가격 갑니다. 아마빌레 팔천 원. 어머, 그거 제일 작은 걸로 잴게요. 자, 아유 시끄러워라. 그래도 신났잖아요. 기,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자, 아유 사장님 이거 오늘 꼭 메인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얘 뭐예요? 달샤벳. 크기가 왜 이렇게 커졌어요? <laughs> 깜놀입니다. 어머, 그래요? 잠시만요. 이만 원인데 잠시만요. 에이, 지난번에 오 센티미터 고파. 지난번에 나도 기억합니다. 예, 꽃나래 다육식물이 달샤벳 전문이 <laughs> 전문점. 자, 전문점. 어우, 괜찮았어요? 음, 그런 게 뭐, 뭐, 이, 이 사이즈 봤어요? 달샤벳 이만 원. 그 다음에 또 놀랄 게 있어요. 잠시만요. 원종 엘리자베스 가격 이만 원? 어머, 좋아라. <laughs> 아우, 엘리자베스, 뭐, 저, 저, 뭐, 적심하셔도 좋고 자연군생도 아주 잘 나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괜찮죠? 응, 괜찮아요. 자, 가격이요? 이만 원, 이만 원. 자, 이만 원 맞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이만 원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레드에보니요? 아유, 이뻐라. 삼만 원? 어머, 그래요? 참, 잠시만, 너 좀, 나, 나 좀 출연 좀 해보자. 자, 어우, 이렇게 이뻐요. 레드 에보니. 가격 삼만 원 맞습니다. 자, 훌륭합니다. 어머, 얘는 달샤벳인데 피멍까지 들었네. 어우, 좋아요. 음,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얘요. 어, 뭐가 이렇게 좋냐고. 아마 세상에 아쉽다. 요새 장마 때문에 물이 조금 빠졌다는 말이 맞아요. 완전히 브래들리가 팍. 어휴, 세상에. 그럼 그럼 그럼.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괜찮죠? 브래들리 이 가격 이만 원. 어머, 좋아요, 좋아요. 어머, 세상에 싸네. 이만 원이면. <laughs> 아유, 자, 이렇게 이렇게 덩치를 봐요. 엘리, 원종 엘리자베스. 아유, 좋아요. 도매시장이라서 없는 게 없고 가격은 저렴하고 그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응. 자, 푸베센스.
오, 퓨. <laughs> 아유, 좋아라. 만 사천 원. 꽃이 얘가 다 꽂혔죠. 제가 일 년에 딱 얘를 하나만 사서 큰 데다 다 이렇게 이렇게 심어서 끝내주는, 예, 농사집니다. 퓨베센스 만 사천 원. 괜찮았어요? 끝내줘요? 자, 그 다음에 얘요. 다크아이스 팔천 원. 어머, 색감이 예술이네. 자, 다크아이스 팔천 원 색감이 예술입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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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끝내줘요, 끝내줘요. 자, 그리고 사이즈 요 정도 괜찮죠? 예. 아유, 뭐가 이봐. 여기는 이렇게 봤죠? 이렇게 박스가, 박스가 <laughs> 나래비로 홍페페 육천 원. 이봐, 박스 완전히 박스로 다 나래비. 홍페페가 다육이에요. 예, 맞아요. 다육이에요. 자, 조심, 조심, 조심. 예, 그래서 제가 왜 박스를 영상에 올려드리냐면, 구독자님들 혹시 집 앞에 농장분들이, 예, 이제 농장 가면 얘만 있고 얘만 있고 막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잖아요. 아유, 꽃나래 다육식물에 오시면 다 구매할 수 있고, 맞습니다. 저렴하게 다양한 품종이 있습니다. 자, 그린이, 화이트 그린이 오셔야 돼요. <laughs> 아유, 세상에 육천 원짜리 얼굴이 몇 개요. 자, 화이트 그린이 얼굴 대빵. 어, 요새 육천 원이니까 좋죠? 괜찮죠? 화이트 그린이. 자, 육천 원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요. 어, 이름이요? 잠시만요. 그래도 알아요. 루비다나. 가격이요? 육천 원? 어머 세상에 좋아라. 어, 루비다나가 시간이 지나면 얘가 지금 약간 핑거처럼 손가락 모양처럼 생겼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우, 잎장이 짧아진답니다. 괜찮죠? 예. 어우, 끝내줍니다. 어우, 훌륭합니다. 얘요? 이렇게 큰 단지, 아, 여기 있네. 얘는 작은 거고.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큰 건 얼마리야? 흑장미? 어우, 세상에. 이거는 여기는 이만 사천 원이고,
그거 그러면 그건 아닌데.
이거요?
아니, 가격이 틀려.
그러니까 이만 사천 원은 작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틀려요. 예, 그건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네, 이만 사천 원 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 엘리자베스? 아유, 응? 철화하고 철화하고 예, 철화하고 생얼하고 다 섞였죠? 아유, 씨야. <laughs> 아유, 씨. 먼저 엘리자베스 삼만 육천 원. 음, 맞습니다. 자, 흑장미는 예, 작은, 작은, 작은 아이예요. 이만 사천 원. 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완전 군생. 얘네들은 이만 육천 원. 괜찮죠? 어, 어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끝내줘요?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요.
얼굴 하나짜리 만 이천 원. 괜찮죠? 어우, 좋아요. 음, 끝내줘요, 사이즈. 자, 그 다음에, 이쁜 거 진짜 많네, 오늘. 자, 비앙카 만 원이요. 어우, 색감이요? 끝내줘요. 백분도 있고, 보라. 예, 어우, 이쁘죠? 비앙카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흑장미가 또 있어. <laughs> 이렇게 예쁜 흑장미요? 음, 포트가 좀 작아졌죠? 팔천 원. 어, 괜찮죠? 어휴, 세상에. 흑장미. 예, 팔천 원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썬더로, 썬더스톰 육천 원이요? 응, 창인데 참 이쁘네. 그죠? 육천 원 창이. 어우, 세상에. 그죠? 육천 원 창. 사이즈 갑니다. 키우면 되죠. 어, 키웁니다. 나도 잘 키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흑수정 로즈요. 어우, 끝내줘요. 예, 이렇게 예뻐요. 팔천 원. 사이즈 같습니다. 자, 흑수정 로즈 팔천 원 사이즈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어우, 막 온천지 여기 릴리패드 육천 원. 오, 꽃 장미처럼 예쁘죠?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소개하고, 여기 여기는 꽃나래 다육식물은 제가 지금 이제 가격이 사천 원, 오천 원, 만 원 뭐 이렇게 영상에 담았지만, 빨간 포트, 그 다음에 종자 포트 천 원, 이천 원 많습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이 수업하러 오실 때 꼭 여기를 오세요. 아까 제가 어느 분을 만났는데, 아우, 저기 가고 싶대. 아, 거길 왜 가요? 기름 들이고 차 주차도 안 되는데. 여기는 주차 다 할 수 있습니다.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울 그 지하철, 예, 육 호선 타고 원흥역에서 내리면, 예, 걸어 오실 수도 있고 구십오 번 타고 오실 수도 있는데, 한양 골프장, 그리고 저 뒤편이 한양 산장에, 그 저는 사실 여기 이사 와서 알았는데 모든 구독자님들이 한양 산장을 그렇게 잘 안되네. <laughs> 예, 한양 산장에, 예, 바람, 콧바람 쐬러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여기는, 예, 예, 제가 마지막으로 이 아이들을 부자 되시라는 의미로, 얘요. 어우, 세상에, 꽃 염자 금 만 사천 원. 자, 이렇게 많아요. 어, 여기는 도매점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그 매장 집 앞에 농장분들이 와서 한 판 줘, 두 판 줘, 열 판 줘. <laughs> 아, 이것도 주고 저것도 줘, 이렇게 하시는, 예, 그 도매점 원흥 꽃시장 안에 있는 꽃나래 다육식물이었습니다.